네, Sectoyd입니다. 지금은 어, 사운드피츠의 어, 무선 cordless 이어폰 에어포의 통화품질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이 영상은 단순히 통화품질 확인을 위한 영상이니까 끝까지 다 들으실 필요는 없고 어, 그냥 필요한 부분만 골라서 들으시면 될 것 같고요. 이번 테스트부터는 이제 그 소리가 울리는 복도, 어, 복도에서의 테스트는 이제 제외하기로 했습니다. 이제 더 이상 어, 복도에서의 이제 소리가 잘 안 나는 여부는 큰 의미가 없을 것 같아요. 이제 예전에 한 일, 이 년 전 제품들 같은 경우는 이제 뭐 복도에서 소리가 울려서 안 들리거나 이런 제품들이 많았는데, 이제 최근에 나오는 제품들은 워낙에 이제 상향 평준화가 잘 이루어졌기 때문에 복도 같은 환경 정도는 충분히 괜찮은 통화 품질이 나오기 때문에 어, 이번부터는 복도에서의 테스트는 제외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리뷰 자체는 어, 블로그에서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어, 만약에 제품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다면은 더보기란에 있는 블로그 주소를 이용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서는 제가 그냥 어, 좀 다양한 얘기를 하면서 이제 통화 품질이 어느 정도 들어오는지를 좀 길게 테스트를 하려고 얘기를 하는 것 뿐이기 때문에 어, 여기서 얘기하는 건 제가 좀 오래 쓰지 않고 얘기를 하기 때문에 어, 좀 정보가 틀리는 정보들도 간혹 있습니다. 제가 이제 나중에 사용해보면서 이제 재차 확인되는 것들도 있긴 하기 때문에 여기서 얘기하는 것들로 이제 제품을 전체를 판단하시면 안 될 것 같아요. 일단 제가 지금 한 사, 오 일 정도 사용하면서 이제 느꼈던 점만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은, 일단 이 제품 같은 경우는 가격대가 이제 국내 들어오면은 십만 원 초, 십만 원 후반, 이십만 원대 정도 될래나? 십만 원 후반에서 이십만 원 요 정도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돼요. 어, 일단은, 어, 스냅드래곤 사운드를 탑재를 하고 있고요. 에이피티엑스 어댑티브를 사용합니다. 근데 이제 최근에 얼마 전에 했던 데모, 데논 제품도 그렇고 이 제품도 어, 에이피티엑스 lossless까지 지원을 합니다. lossless를 지원을 하면은 좀 더 높은 대역폭으로 들을 수가 있게 되겠죠. 근데 아, 아직까지는 그 lossless를 탑재한 소스 기기가 없기 때문에 사실상 뭐 사용할 수는 없지만은 차후에 이제 업데이트되는 제품들을 기준으로 판단을 하면은 꽤 좋은 어, 음, 제품이 아닐까, 코덱 구성은 상당히 괜찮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에이에이씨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들어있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제가 아직 확인을 못했어요. 제가 보통 그 안드로이드 폰이 최근에 좀 이제 그 아이들용으로 뭘 해주려다가 잠기는 바람에 거기서 코덱 확인을 못하게 돼가지고 일단 에이에이씨가 탑재됐는지 여부는 어, 나중에 또 따로 확인을 해봐야겠지만 아마 탑재가 돼 있을 것 같고요. 어, 그 오픈형 이어폰입니다. 이제 흔히 얘기하는 세미 오픈형, 이제 우리 옛날 에어팟 시리즈, 에어팟 시리즈와 같은 세미 오픈형 제품인데 이제 노이즈 cancelling이 들어있어요. 어, 당연히 이제 세미 오픈형 이어폰은 기본적으로 차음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노이즈 cancelling이 들어있다 하더라도 뭐 크게 체감되는 성능은 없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 이어폰 끼고 있을 때 들리는 고고 하는 소리들 같은 경우는 좀 잘 잡아주고요. 지하철 소음도 조금은 잡아주지만은 워낙에 이제 누음이 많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큰 기대를 하시면 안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아직은 조금 이제 안에 있는 내부 소프트웨어가 좀 불안정한 건지 이제 아이폰에서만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그 노이즈 cancelling을 킨 상태에서 이제 그 핸드폰에서 앱 전환을 하게 되면은 노이즈 cancelling이 꺼지는 경우가 있어요. 높은 확률로 꺼지게 됩니다. 근데 이게 앱에서 확-, 확인할 때는 노이즈 cancelling이 또 켜져 있는 걸로 나오거든요. 근데 그래서 다시 껐다 키면은 원래대로 돌아오긴 하는데 아직 그런 주-, 부분들이 좀 불안정한 점이 있는데 이런 거는 아마 펌웨어 업데이트를 하면 나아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어, 그리고 이제 소리 같은 경우는, 어, 기본적으로 그냥 폰 사운드, V자형의 폰 사운드인데 이게 노이즈 cancelling을 켰을 때랑 껐을 때랑 소리 차이가 좀 많이 납니다. 근데 기본적으로 껐을 때는 저음이 거의 유실이 돼요. 그래가지고 사실상은 이제 기본적으로 제대로 들으려면은 노이즈 cancelling은 무조건 키고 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노이즈 cancelling 끄게 되면은 약간 깡통 같은 소리가 나기 때문에 노이즈 cancelling을 킨 상태로 들어야지만, 어, 제대로 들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노이즈 cancelling을 킨 상태에서도 약 일곱 시간 정도 사용이 가능하더라고요. 그래서 배터리 타임은 꽤 넉넉해서, 어, 뭐 출퇴근용이나 뭐 데일리용으로 쓰는 데는 별로 문제가 없을 것 같은 제품입니다. 뭐 반응 속도나 이런 것도 괜찮기 때문에 사용하는데 문제도 없을 것 같고요. 어, 뭐 하나 사용하는데 불편함이 있다고 하면은 이제 이 케이스에 넣을 때 넣는 방향이 좀 이상해요. <laughs> 넣는 방향이 이상해서 넣을 때랑 뺄 때 약간 조금 불편한 점을 빼고는 괜찮습니다. 그래서 이제 커널형 타입이 귀에 잘 안 맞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저 같은 경우도 저희 와이프가 그 인이어 타입의 이어폰을 못, 착용을 못합니다. 불편해서. 그래서 항상 이렇게 세미 오픈형이나 오픈형 이어폰을 선호를 하는데, 최근 이제 그 노이즈 canceling 제품들이 늘어나면서 이런 세미 오픈형 제품들이 거의 많이 사라졌죠. 그렇기 때문에 좀 선택할 수 있는 폭이 상당히 좁아졌는데, 그런 의미에서는 이제 사운드피츠 에어포가 꽤 그런 분들한테는 괜찮은 선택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요거는 잘 보관해놨다가 현재 와이프가 쓰고 있던 이어폰이 이제 고장이 나면은 교체용으로 사용할 계획입니다. 지금은 조용한 통화 부스에서, 어, 녹음을 하고 있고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따로 그, 어, 착용 감지 센서가 달려있지 않기 때문에 한쪽 이어폰을 마이크처럼 쓸 수 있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케이스 뚜껑을 열면은 바로 전원이 켜지면서 연결이 되는데, 기본적으로 왼쪽 이어폰이 메인, 어, 마스터로 작용을 하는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왼쪽 이어폰을 끄고 뭐 사용하게 되면 오른쪽 마이크가 활성화 되겠지만 기본적으로 왼쪽이 우선권을 갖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한번 한쪽 이어폰을 빼서 통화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은 한쪽 이어폰을 빼서 통화를 하고 있고요. 어, 늘 드리, 드리는 말씀이지만은 꼭 한쪽 이어폰을 빼서 통화할 필요는 없지만 한쪽 이어폰을 빼서 통화를 하게 될 경우에는 이제 아무리 시끄러운 장소라도 이렇게 입 앞에 마이크를 가져다 대면 웬만큼 통화가 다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메리트가 있는 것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어, 만약에 내가 이제 부득이하게 아무리 굉장히 시끄러운 장소인데 이어폰으로 통화를 해야 될 상황이라고 할 때는 이렇게 한쪽 이어폰을 빼서 통화를 하게 되면은 요 정도의 통화 품질을 갖게 된다라는 점을 참고하시라고 녹음을 하게 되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한쪽 이어폰을 빼서 통화를 하게 되면 아무래도 마이크 성능이 요 가까이에서 말하는 게 수음을 다 감당하지 못하기 때문에 소리가 좀 메마르거나 갈라지는 소리가 날 수가 있고요.
어, 간혹 저가형 제품 같은 경우는 소리가 찢어지거나 깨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이제 요 정도 가격대 이제 십만 원 후반에서 이십만 원 초반대 제품 같은 경우는 좀 마르고 갈라질 수는 있어도 좀 깨지거나 막 이렇게 그런 소리가 나서는 안 되기 때문에 그런 증상이 있는지 여부만 판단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입 앞에 가져다 대서 얘기할 때는 이제 파열음, 팍팍 하는 이런 파열음 때문에 중간중간 소리가 팍팍 사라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그런 경우만 조금 참고해서 어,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바로 이제 이전에는 제가 그 소리가 울리는 복도에서 녹음을 했지만 이제는 바로 대로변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은 차량 소음이 심한 대로변에 나와 있고요. 여기는 칠 호선 강남구청역 앞 사거리입니다. 왕복 사 차선과 팔 차선 도로가 만나는 지점에 서 있기 때문에 차량 신호랑 상관없이 계속해서 차량이 이동할 때 발생하는 소음을 들을 수 있는 곳입니다. 뭐 자가용부터 버스, 뭐 오토바이, 그리고 지금 경적 소리도 아마 들릴 거예요. 경적 소리도 나고 그런 위치에 있습니다. 어, 사운드피츠 에어 포 같은 경우는 이제 퀄컴 칩셋을 쓰고 있고 스냅드래곤 사운드가 들어가 있죠. 스냅드래곤 사운드가 들어가 있으면은 마이크에는 당연히 씨브이씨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씨브이씨는 제가 매번 말씀을 드리지만 통화할 때, 어, 마이크에서 이제 주변 소음을, 어, 구분을 해서, 칩셋에서 구분을 해서 주변 소음을 감소시키고 말하는 사람의 목소리를 캐치해서 더 선명하게 들려주는, 그리고 통화 품질을 높여주는 그런 기술입니다. 그래서 이제 또 세팅이 잘 되어 있는 제품들은 어, 차량 소음이 아예 안 들리는 경우도 있었고요. 근데 보통은 차량 소음이 약간 물속에서 듣는 것처럼 먹먹하게 좀 약간 블러 처리가 된 것처럼 먹먹하고 흐리게 들리고 말하고 있는 제 목소리가 좀 더 선명하게 들리면은 씨브이씨가 정상적으로 잘 작용하고 있고 잘 작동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만약에 지금 차량 소음이랑 제 목소리랑 거의 비슷한 톤으로 굉장히 날카롭고, 어, 귀가 따갑게 들리고 있다라고 하면은 씨브이씨가 전혀 작동하고 있지 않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제품 상세 페이지에서도 씨브이씨에 대한 언급이 있었어요. 저의 얘기는, 어, 제작하는 곳에서도 씨브이씨를 잘 알고 있고 이거에 대한 세팅을 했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어, 적어도 차량 소음이 약간 물이 흐리게 먹먹하게 들리는 정도까지만 돼도, 어, 괜찮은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게 불과 한, 한 일, 이 년 전만 해도 이런 식으로 씨브이씨가 제대로, 어, 세팅이 안 되는 제품도 굉장히 많았어요. 뭐 씨브이씨가 있다고 서 있는데 전혀 작동 안 하는 제품도 있고 그랬는데, 어, 최근에는 대부분 잘 세팅을 해서 나오기 때문에 아마 지금 제 앞으로 다니는 이런 굉장히 많은 차량 소음이 잘 안 들어가고 있을 거라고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 가격도 십구만 원 후반에서 이십만 원 초반대면은 씨브이씨 세팅이 어느 정도 준수하게 돼 있어야지 정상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은 제가 이제 대로변에 나와 있기 때문에 어, 가볍게 통, 얘기하는 것보다 좀 더 높게 목소리를 높여서 조금 큰 목소리로 통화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왜냐면 이게 대로변에서는 다들 소리가 본인도 잘 안 들리기 때문에 목소리 높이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통화를 하고 있기 때문에 만약, 어, 지금 제 목소리가, 어, 충분하게 크게 들리지 않는다고 하면은 대로변에서는, 어, 좀 작은 목소리로 통화할 경우에는 소리가 상대방 통화가 잘 안 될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자, 지금은 양쪽 귀에 꽂고 통화를 하고 있고요. 그러면 한쪽 이어폰을 빼서 통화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은 한쪽 이어폰을 빼서 통화를 하고 있고요. 아, 아까 마찬가지로 왼쪽 이어폰을 빼서 통화를 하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지금 방금 전이랑 지금이랑 구분해서 들어보시면은 굉장히 아마 소리가 좀 더 크고 선명하게 들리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요. 이렇게 이어폰을 빼서 통화를 하게 되면은 좀 굉장히 시끄러운 장소에서도 충분히 통화가 가능하고, 또 경우에 따라서는 이제 손으로 우리 기침할 때 손 막듯이 손으로 이어폰을 딱 감싸듯이 막고 통화를 하게 되면은 좀 더 깔끔하고, 어, 좀 더 쾌적한 통화가 가능하다는 점, 어, 이용에 참고하시면은 진짜 이게 이어폰 끼고 통화를 자주 해야 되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이런 것이 은근 팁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도 쓸 수 있다라는 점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정작 이렇게 녹음을 하고 있는 저는 이어폰을 끼고 통화를 거의 안 합니다. 저는 이제 <laughs> 통화할 일이 잘 없다 보니까 사실상 통화를 안 해서, 사실 저는 제품 구입할 때 통화 품질을 별로 안 보거든요. 통화 품질 나빠도 저는 상관이 없는데 이제 경우에 따라서는 이 통화 품질 굉장히 중요하게 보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녹음을 하다 보니까는 이게 쌓이고 쌓여서 이렇게 됐는데, 아무튼 이렇게 한쪽 이어폰을 빼서도 통화할 수 있다는 점, 그리고 방금 전에 양쪽 귀에 꽂고 통화했을 때랑, 어, 이렇게 한쪽 이어폰을 빼서 통화했을 때랑 이 정도의 차이가 난다는 점, 그리고 한쪽 이어폰을 빼서 통화할 때는 제가 굉장히 약간 속삭이듯이, 거의 속삭이듯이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속삭이듯이 얘기했을 때 이 정도면은 좀 더 큰 목소리로 할 때는 마이크를 좀 더 입에서 떼어놓고 얘기를 하면 되겠죠. 그래서 충분히, 어, 깔끔하게 통화가 가능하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그러면 마지막 장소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은 칠 호선 강남구청역 지하철 역사고요. 여기는 칠 호선과 구 호선, 어, 이렇게 두, 어, 열차가 만나는 환승 지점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이동 인구가 많습니다. 이동 인구가 많고, 여기에 또 중앙에 이제 요 교차 지점에 큰 홀이 있어요. 사람들이 약속 잡고 만나고 하는 큰 홀이 있어서 소리도 울리고, 또 사람들의 소음도 들리고, 중간중간 안내 방송도 들리고, 뭐 광고도 나오고 그런 지점에 제가 서 있습니다. 어, 그리고 여기 이제 사람이 많은 곳에서 통화를 하는 거기 때문에 제가 아까 대로변에서처럼 목소리를 높이지 않고, 우리 이제 보통 이제 바로 옆에 사람이 있을 때 정도의 가볍게 그냥 대화하는 톤 정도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만약 지금 제 목소리가 작고 잘 안 들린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어, 좀 더 실제 사용할 때는 목소리 톤을 좀 더 높이면 될 것 같고, 충분히 잘 들린다라고 하면은 저처럼 그냥 가볍게 대화하는 톤으로 사용을 해도 충분히 괜찮은 통화 품질이 나올 수 있겠다라고, 어, 판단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방금 전에 그 대로변 녹음 때 씨브이씨가 잘 작동했는지 제가 아직 뭐 들어보진 않아서 확인은 안 되지만은, 만약 그게 작동이 잘 됐다고 하면은 지금 그 주변에서 발생하는 이런 다양한 사람들의 소음이 안 들려야지 될 거예요. 만약 들린다 하더라도 항상 기본은 이 씨브이씨의 가장 최적은 주변 소음이 아예 안 들리고 제 목소리만 들리는 게 가장 최고예요. 그런 제품을 지금까지 딱 한 번 만나봤는데 어, 그런 경우는 이제 완벽하게 씨브이씨 세팅이 되어 있다고 볼 수 있는데, 그게 아닌 경우에는 주변 소음이 그냥 약간 흐릿하게 물 먹은 것처럼 먹먹하게 약간 이제 이미지로 치면 블러 처리를 한 것처럼 그런 식으로 뒤에 웅웅웅 하는 정도만 들리고 제 목소리만 선명하게 들려도 어, 현재로서는 씨브이씨가 굉장히 잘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만약에 뭐 주변 소음도 크게 들리고 제 목소리도 똑같이 크게 들리고 한다고 하면은 씨브이씨 세팅이 잘 안 됐다. 그리고 이제 가끔 이제 튜닝이 잘못되는 경우에서는 핸드폰을 가리기도 해요. 근데 핸드폰을 가리는 경우에는 아이폰에서는 거의 작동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뭐가 됐든 간에 씨브이씨 세팅이 잘못됐다는 건 확실하기 때문에 만약 주변 소음도 잘 들리고 제 목소리도 잘 들릴 경우에는 어 뭐 씨브이씨 세팅이 잘 안 됐구나. 하지만 그럼에도 뭐 통화하는데 문제가 없다고 하면은 일단 마이크 성능 자체는 나쁘지 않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최악의 경우에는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얘기가 전혀 안 들리고 주변 소음만 들리는 경우, 이게 과거에 그런 제품이 한 두 번, 두 번 있었어요. 이게 씨브이씨 세팅이 완전 잘못된 경우에는 주변 소음을 살리고 말하는 사람의 목소리를 지워버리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런 경우는 이제는 없겠지만은 만약에 지금 그런 상황이라고 하면은 어 뭔가 전체적으로 잘못 만들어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은 제가 양쪽 귀에 통, 꽂고 통화를 하고 있고요. 한쪽 이어폰을 빼서 통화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은 한쪽 이어폰을 빼서 통화를 하고 있고요. 어, 사운드피츠 에어 포 같은 경우는 바 타입의 제품이기 때문에 한쪽 이어폰을 빼서 들고 통화하기가 굉장히 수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방금 전에 통화가 좀 잘 안 들렸다고 하면은 이런 식으로 사용하면 된다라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기본적으로 이제 한쪽 이어폰을 빼서 통화하는 거는 어지간해서는 다 통화가 가능합니다. 특히 이제 저는 일부러 지하철이나 이렇게 어, 버스처럼 대중교통 안에서는 통화 녹음을 진행하고 있지 않아요. 저는 기본적으로 이제 대중교통 이용하는 곳에서는 어, 큰 소리로 통화하지 않는 게 매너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하고 있지는 않지만, 만약에 부득이하게 이제 교통, 대중교통 안에서 통화를 해야 될 경우에는 이게 가끔 문의 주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게 대중교통 안에서는 그 지하, 특히 지하철 같은 경우는 이동할 때 발생되는 그 저음 충격파가 있어요. 그게 붕붕붕 하는 소리가 그 자체가 이제 소리를 많이 먹어 들어가기 때문에 통화 품질이 웬만큼 잘 안 나옵니다. 이게 뭐 에어팟 프로 뭐 이런 제품들은 어떠냐 하는데, 그런 제품들도 밖에서 대로변에서 쓰는 거랑 지하철 안에서 쓰는 거랑 비교해 보시면은 차이가 좀 많이 날 거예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지하철이나 그 버스 안에서는 통화 품질이 잘 안, 아직은 잘 안 나오기 때문에 그럴 경우에는 이렇게 한쪽 이어폰을 빼서 통화를 하면은 좀 더 수월하게 통화를 할 수 있다라는 점을 이제 사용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이제 요즘 나오는 제품들은 웬만큼 이제 심지어 소니조차도 통화 품질이 좀 괜찮게 나오기 때문에 이제는 뭐 이런 통화 녹음을 굳이 할 필요가 있나라는 생각이 들기는 하지만, 그래도 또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꾸준히 녹음을 하고 있습니다. 언젠간 아마 녹음을 안 하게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지금까지 사운드피츠 에어 포 통화품질 테스트였고요. 저는 Sectoyd였습니다. 감사합니다.